여러분들 유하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대서댓어의 대선입니다. 네, 오늘부터 유튜브 이름을 변경하게 되었습니다. 네, 왜 변경하시는 분들도 의문이 있으실 건데요. 이제 제 이름을 가지고 하다 보니까 이제 주위 사람들도 대서 됐어 이렇게 검색을 안 하시고 이제 대서 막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셔서 안 뜰 때가 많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또 마침 그때 아는 동생이 네, 장난으로 놀다가 제 별명을 지었는데 앞머리 숱이 별로 없다고 해가지고 네, 탈모라고 하죠. 네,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름을 추천을 해줬어요. 그래갖고 여러 가지를 막 이렇게 추천을 해줬는데 그 이름이 하나가 딱 마음에 드는 게 있더라고요. 바로 민둥산입니다. 네, 산이긴 산인데 뭐가 없죠? 그죠? 나무에 풀이 없죠. 나무 가지만 있다 해갖고 민둥산이라고 지어줬던. 근데 그 이름이 처음에는 뭐야 막 이랬는데 듣다 보니까 되게 친근감 가고 뭔가 되게 웃기더라고요. 사람들도 기억을 하기 좀 편할 것 같아서 오늘부터 민둥산TV로 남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들 다른 채널 아니고 대서댓어 채널 이어서 쭉 가는 거니까 공유 부탁드리고, 그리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조만간에 이벤트를 할 예정이에요. 그러니까 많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그리고 또한 여러분들이 댓글을 써주셔야 제게 큰 힘이 되고 여러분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, 재밌는 영상 만들려고 노력할 테니까요. 여러분들 많이 공유해 주시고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유튜브 채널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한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 계시면은 지금 이 영상 게시글에 네, 댓글로 남겨주셔서 이름이랑 나이, 아니면은 제 SNS 페이스북 네, 박대서라고 치면 나오니까요. 네, 여러분들 거기다가 이제 다이렉트 메시지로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에게 조율을 해갖고 어떤 컨텐츠를 할 건지 어떤 촬영을 할 건지 해서 맞춰서 네, 촬영도 할 예정이니까요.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고요. 조만간 영상에서 봬요. 안녕.